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키보드, 마우스, 타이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전 시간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윈도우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들을 대부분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배우는 이제 내용들은요, 바로 윈도우 프로그램의 가장 중반과 이제 후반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윈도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전체 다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서 이렇게 두꺼운 서적을 가지고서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것이 나중에 필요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알기가 되게 힘이 들겠죠. 하기 때문에 본 동영상 강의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키보드, 마우스, 타이머 또한 보면서 또 그런 얘기들을 쭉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목차는 키보드, 마우스, 타이머 순으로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키보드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주변 기기들은 우리 주변 기기를 어떻습니까? 우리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시키면은 제일 먼저 그 기기에 대한 인식을 누가 합니까? 프로그램적으로 보면은 누가 하죠? 바로 OS가 하죠. 자, 이와 같은 주변 장치들에 대한 정보들은 바로 OS로 이 기기가 디바이스, 즉 기기에서 OS로 보내지고요. 이와 같은 OS는 또한 그와 같은 정보들을 어떤 형태로 가공을 합니다. 바로 이 가공하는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 바로 메시지라고 하는 그와 같은 값으로서 가공을 하고요. 그와 같은 값을 해당되는 응용 프로그램에게 보내주거나 또는 어떻습니까? 가져오거나 이런 식으로 반복하게 되죠. 자, 그럼으로 통해서 우리는 그 주변 장치에서 일어난 일들을 우리는 응용 프로그램 안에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뭐냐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되 누구를 통해서 응용 운영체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키보드가 뭐 하나의 HP만 있는 것이 아니죠. 뭐 삼성 키보드도 있고 뭐 기계식 키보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키보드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 기기하고 장치하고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정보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OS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와 같은 정보들을 전부 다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부분들이 이제 윈도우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메시지라는 부분들은 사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쉬운 그와 같은 개념에 해당이 되고요. 실제 이 메시지는 본질은 뭡니까? 바로 바로 뭡니까? 바로 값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컴퓨터는 어떤 메시지한 개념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어떻습니까? 숫자를 처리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 자체도 숫자로서 다뤄지도록 되어 있고, 그 숫자와 이와 같은 문자열이 1대1 대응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그 같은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현재 하는 키보드뿐만 아니라 마우스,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도 전부 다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키보드에 관련된 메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대한 메시지는 두 가지 형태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소개하고 있듯이 우리가 알고 있는 ABCD, 그렇죠? ABCD 또는 1, 2, 3, 4, 뭐 이와 같은 키, 그래서 문자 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문자 키는 특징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영문자로 얘기한다면 바로 뭐가 있습니까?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죠. 그래서 대소문자를 구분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같은 메시지가 있고요. 반면에 그냥 키 눌림만 파악할 수 있는 그 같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메시지를 우리가 응용 프로그램에서 용도에 따라서 우리가 써야 되겠죠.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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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거기 그 두 개의 메시지 처리 중에서 일단 문자를 처리하는 그 같은 메시지, 바로 WMCHAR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듯이 문자키 ABCD 이와 같은 문자키가 눌리게 되면 WMCHAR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같은 메시지가 어디로 들어옵니까? 바로 윈도우 프로시저 안으로 들어오죠. 그렇죠? 그래서 윈도우 프로시저 안에 들어오게 되면 윈도우 프로시저 안에서 여러 개의 스위치문 안에서 메시지를 걸러내잖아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걸러내서 우리가 처리하는데, 일단은 WMCHAR이라는 메시지가 들어왔다. 들어오면 아하, 이제 문자 키가 눌렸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어떤 문자 키가 눌린지는 요 메시지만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대소문자를 구분하기 위해서 WParam 어디에 나온 겁니까? 바로 윈도우 프로시저에 있는 바로 매개 변수죠. 그래서 WParam의 세부적인 정보, 어떤 문자 키가 눌렸는지에 대한 정보가 들어오는데요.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썼던 것 바로 뭡니까? 대소문자에 대한 고유 값이 있었죠. 바로 뭡니까? 아스키 코드 값이었죠. 그래서 WParam에 어떤 값이 들어온다? 아스키 코드 값이 들어오고요. 이와 같은 아스키 코드 값은 대소문자 어떻습니까? 그 값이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하, 문자가 키가 눌렸구나. 어떤 문자니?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서 실제 프로그램 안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 샘플 예는요, 우리가 이제 그냥 키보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대소문자를 입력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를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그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항상 누차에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은 내용들을 배웠을 때 뭔가를 뭐 만들기보다는 뭐 어떻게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사실상 없죠. 없기 때문에 요 내용이 실제로 그러한지 그와 같은 검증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와 같은 검증하는 코드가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은 이제 뭘 할 수 있습니까? 하나의 턴 프로젝트를 할 수가 있죠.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아, 요거 배워서 큰 거 만들어야 되지, 아, 그런 <laughs> 생각보다는 지금 말씀드린 검증 프로그램을 차근차근 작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기에 관련된 소스 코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할 내용들은 윈도우 procedure입니다. 우리는 매번 입력되는 문자열을 화면에 계속 출력해야 되기 때문에 해당되는 문자열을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저장하고 있어야 되겠죠. 저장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왜? 문자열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문자열을 어떤 형태로 선언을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뭐죠? 바로 전역 변수로 선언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정적 변수로 선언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윈도우 procedure가 매번 메시지에 의해서 계속 호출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생성되고 지워지는 그 같은 메모리가 아니라 늘 그 메모리가 정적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그 같은 메모리를 우리가 딱 잡아내기 위해서 전역 변수와 static 변수로 이렇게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보게 되면은 static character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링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몇 문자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까? 문자열은 맨 끝에 0이라는, 즉 널 문자가 항상 들어가죠. 하기 때문에 99개의 문자를 우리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입력하는 그 문자들을, 입력되는 글자들을 차곡차곡 어디다 넣어야 됩니까? 이 배열 안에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 배열 안에 그 같은 그 값을 넣기 위해서는 이 배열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인덱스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인덱스도 static으로 이와 같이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볼까요? 자, 일단은 여기서 또 나와 있듯이 캐릭터에서 WMCHAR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메시지가 발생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어떤 처리를 해야 됩니까? 처음에 인덱스는 static이기 때문에 0의 값을 갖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에다가 뭘 해줍니까? Wparam 그쵸? 여기 나오죠. W param을 이와 같이 저장을 해줍니다. 자, 저장할 때 W param의 데이터형과 string의 데이터형이 다르죠. 그래서 형 변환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부분이 가능한 게 지금 W param 안에는 몇 바이트? 바로 1바이트에 바로 ASCII 코드 값이 저장되어 있죠. 그래서 그와 같은 값을 이제 캐릭터 형태로 이와 같이 해서 넣어주게 되면 데이터형이 서로 맞기 때문에 어떤 그 형 변환에 대한 그런 뭐 warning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안 하죠. 자, 그 다음에 하고 난 이후에는 인덱스를 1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된 내용을 화면에 출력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화면에 출력을 할 때는 우리는 무엇을 이용합니까? 물론 여기 하단에다가 우리가 그 화면 DC를 우리가 구해서 직접적으로 처리할 수 있지만, 이와 같은 부분들을 출력해 줄 수 있는 그 같은 출력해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그 같은 함수가 있죠. 그리고 그 같은 코드들을 어디로 집중합니까? 해당되는 메시지로 집중시킴으로 통해서 중복되는 코드를 작성할 이유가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invalidate rect를 통해서 wm paint라는 메시지를 발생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wm paint라는 메시지 하단에서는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그쵸? 뭐라고 했습니까? begin paint, end paint 하고 text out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 string에, 그쵸? 방금 우리가 저장한 string에 그 같은 문자열을 이와 같이 출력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요게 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번 실행을 해 보게 되면은, 예, 이와 같이 출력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제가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서 입력을 하게 되면 소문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캡스록을 눌러서 대문자면 대문자가 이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소스가 방금 본 그 소스 코드에 의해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를 입력하면 WM 캐릭터라고 하는 그 같은 메시지가 계속 이제 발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OS는 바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소스 간단하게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과 같이 대소문자, 문자 키에 대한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 그 같은 메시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모든 키에 대해서 발생하는, 즉 어떤 키가 눌렸다라는 것만 체크할 수 있는 그 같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WM key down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어떤 키가 눌렸는지를 또한 우리가 알아야만 하겠죠. 눌린 것만 우리가 감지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Param이라고 하는 이 같은 매개 변수에 그와 같은 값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여기서는 아까와 같은 어떤 ASCII 코드 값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요. 자, 여기 나와 있듯이 뭐다? 가상 키 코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 키 코드는요, 지금 여기 나오듯이 VK, VK, virtual key죠. 그렇죠? 그래서 VK left, VK home, VK left는 뭐겠습니까? 왼쪽으로 움직이는 그 같은 키보드겠죠. 그 다음에 VK home 뭐겠습니까? 홈키가 눌려지게 되면은 발생하는 값이, 그렇죠? 값이 W param에 저장되는 값이 이와 같은 값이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자와 숫자에 대해서는 대문자로만 전부 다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자 상수를 그대로 사용하는데요. 지금 나오는 이와 같은 가상 키 코드 값하고 그 다음에 아스키 코드 값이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듯이 그냥 문자 상수를 이와 같이 또 이와 같이 해주고, 그 다음에 key down이라는 메시지에서는 대소문자는 이미 이전에 했던 WMK 캐릭터라고 하는 그와 같은 그 메시지에서 전부 다 걸러내는 것이고, 여기서는 단순하게 키 입력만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문자 키가 눌리게 되면 전부 다 대문자로만 전부 다 인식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응용 프로그램에서 용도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했어야 되겠죠. 만약에 화면으로부터만 패스워드라든가 아니면은 뭐 아이디를 입력받는다고 하면은 대소문자 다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앞에서 했던 WM 캐릭터, 그렇죠? 이와 같은 메시지를 통해서 뭔가를 처리해야 되고, 단순하게 게임과 같이, 그렇죠? 뭐 슈팅 게임과 같이 좌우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WM key down 메시지만으로도 그와 같은 키보드 입력을 아는 방법이, 키보드에 대한 방법을 전부 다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고를 때는 이 메시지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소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코드들은 키보드 입력에 따라서, 그쵸? 키보드 입력에 따라서 key down이 되었을 때 F1 left 키가 눌렸다. 즉 화살표 키가 눌렸다 했을 때 메시지 박스를 띄우도록 이와 같이 프로그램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VK left가 들어왔니? 어허, 메시지 박스 띄우자. 그 다음에 VK right 들어왔니? 어허, 메시지 박스 하나 띄우고 F1 키, 자, VK F1. 그리고 이와 같은 부분들은 여러분들 그 MSDN에서 찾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카카오에서 나오는 그 전자책 안에는 또한 이와 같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참고로 같이 보시면서 하면은 좀 더 낫겠죠. 예, 그래서 VK F1 하게 되면 F1 키를 띄우고 뭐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윈도우 procedure에서 지금 여기 나오는 윈도우 procedure에서 그 다음에 메시지에서 그 다음에 뭡니까? 스위치 이와 같은 key down이란 메시지를 그 다음에 거기 안에서 또 뭡니까? 스위치가 또 있겠죠. 왜? 물론 이것을 if문으로 써도 되지만 if문이 조금 뭡니까? 따라가기가 조금 어렵죠. 그래서 그것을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또한 스위치를 쓸 수 있고요. 그래서 W param에 VK left, VK write F1. 그래서 요 구조가 이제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윈도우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윈도우 프로그램에서는 이와 같은 그 스위치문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고, 또한 여러 가지 메시지에 따라서 뭔가를 처리해야 되므로 윈도우 procedure가 상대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늘어나겠죠. 예, 그래서 그와 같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각각의 그 부분들을 또 함수로 나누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와 같은 부분들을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MFC에서는 그 메시지에 해당하는 함수를 전부 다 만들어주죠. 그렇게 해서 메시지와 함수를 연결을 시켜서 같이 진행하도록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것은 나중에 메시지 MFC를 배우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텐데요. 일단 지금 현재는 윈도우 procedure 안에 메시지를 처리하기 위한 스위치문과 그 다음에 세부 정보를 처리하기 위한 스위치문이 이렇게 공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본 코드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F1 키 누르니까 F1 누르면 뜨고요. 그 다음에 left 하니까 left 키 눌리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조금 그냥 지나왔는데요. 앞에서 했던 여기에서, 그렇죠? 앞에서 했던 요 키보드에서 WM 캐릭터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캐릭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캐릭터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뭘로만 바꿔주면 되겠습니까? 아, 그렇죠. 바로 키 다운이죠. 그렇죠? 예, 이렇게만 바꿔줘서 실행해 보면은 아, 키보드 입력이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간지 또 알 수가 있죠. 제가 S 눌렀습니다. 소문자 S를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저 GGG 눌렀는데 전부 다 어떻습니까? 대문자가 전부 다 출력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아하, 이와 같이 키보드를 다룸에 있어서 메시지에 따라서 우리가 별개로 이렇게 나눠서 다뤄야 되구나 라는 것을 이제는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예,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이제 게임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하시게 되면은 요 함수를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이런 메시지에 따라서 발생하는 그 키보드 처리는 아무래도 메시지가 발생하고 그 메시지는 전부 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바로 메시지 큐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메시지 큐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어디서? 응용 프로그램 안에서 또한 메시지 펌프 안에서 계속적으로 어떻습니까? get 메시지를 통해서 퍼내죠. 퍼내서 어떻습니까? 그 메시지 큐 안에 해당되는 응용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메시지가 있다고 하면 그 메시지를 가져올 겁니다. 결과적으로 키 입력이 이루어졌다고 할지라도 그와 같은 메시지 큐에 그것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그 쌓인 순서대로 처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키보드 메시지에 따라서 처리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약간의 오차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컴퓨터가 워낙 빨라졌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도 조금 우리가 좀 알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아무튼 이론적으로는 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부분들을 좀 실시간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함수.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지금 입력된 요것을 함수를 실행했을 때 그때 찰나에 입력된 그 키보드, 어떤 키보드가 눌렸는지 그거를 체크해내는 그 어떤 함수가 있는데요. Get asynchronous key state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 나오듯이 실시간으로 키 입력을 체크하는 부분. 그래서 주로 게임이라든가 아니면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서 이와 같은 키보드를 체크할 때 이와 같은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메시지 큐에 저장되는 그쵸, 키 입력 순서대로 처리해야 되는 그 같은 부분들을 보완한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좀 특징은 뭐냐면은 지금 이 함수의 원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 getMessage asynchronous state 되어 있고 여기다 뭐 넣어줍니까? 버추얼 키를 넣어주죠. 저 버추얼 키를 넣어줍니다. 넣어줘서 만약 키 눌림이 있었다고 하면 이 함수가 실행됐을 때 그때 키 눌림이 있었다고 하면은 바로 어떤 값을 리턴합니까? 음수의 값을 리턴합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get synchronous key state 이와 같이 해놓고 만약에 아까 얘기했듯이 F1 키가 눌렸다. 그렇죠? 눌렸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if 하나 들어갈 수 있겠죠. 들어가고 만약에 이것이 0보다 작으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F1 키가 눌려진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키의 입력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조금 좀 다른 형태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키보드에 대해서 했는데요. 일단은 가장 핵심적인 내용, 바로 일반 응용 프로그램 안에서는 그냥 아까 했던 그 같은 키보드 메시지만을 이용하니까 그 두 가지 처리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익혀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은 get asynchronous key state라고 하는 이와 같은 별도의 함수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우리가 배웠으니까 한번 해보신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요거는 일단 실시간으로 좀 움직여 줘야 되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작성한 그 코드 안에서 돌아가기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앞에서 했던 그 두 가지 요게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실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키보드에 대한 사항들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에 다음 강의에서는 또한 마우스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